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정상회담에 양측에서 누가 배석할지도 관심입니다. 북한 김영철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이 일 순위로 꼽히는 가운데 김여정의 참석 여부도 주목됩니다. 최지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미북 정상회담 때 북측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반드시 배석할 것으로 점쳐집니다.
폼페이오 미 합중국 국무장관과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시며 작별인
폼페이오는 두 차례 방북에서 핵심 의제인 비핵화를 물밑 조율했고, 김영철은 남북, 북중 회담에서 줄곧 김정은 옆을 지켰습니다.
와는 김정은 동지께 도널드 트럼프 미 합중
두 사람 모두 군 출신이자 핵 전문가입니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리용호 외무상도 마주 앉을 가능성이 큽니다.
Part of the Iran deal was a giant fiction.
대표적 강경파인 볼턴은 북한의 살라미 협상 전략을 차단할 적임자로 꼽힙니다.
The means of delivering them.
미국통 리용호는 폼페이오 공항 영접에 동행하는 등 대미 업무를 전담해 왔습니다.
장관 동지를 비롯한 당과 국가의 간부들이 미 국무장관 일행을 친절하게
대미라인 투톱인 리수용 노동당 부위원장도 유력 후보입니다. 남은 한자리에는 트럼프 행정부의 돈줄을 쥐고 있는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 가능성이 나옵니다.
Economic pressured campaign to cut off sources of revenue that this regime derives.
비핵화의 대가로 금융제재 완화 등 경제적 지원을 논의하는 역할입니다. 김정은의 비서실장격인 김여정이 배석해 김씨 일가의 예민한 자금 문제 등을 언급할 수도 있지만 북중 회담 때처럼 협상 테이블에선 제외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연락부장 선도 동지가 참가했습니다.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
회담에서는.